아, 시작할 때 다 됐는데 이 양반은 도대체 어디를 가? 제 배우 하정우 씨 아니에요?
Closet.
에?
미스터리한 벽장.
뭐라는 거야? 아무튼 진짜 제가 팬이에요.
그 벽장 문이 열리고 아이가 사라졌다.
아니, 이 양반이 자꾸 무슨 잡소리야?
Closet 2020년 2월 대개.
어머 세상에!
오늘도 무서운 사연입니다. 10대 여고생 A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친구 B의 집에서 파자마 파티를 하기로 한 날이었습니다. 전 설레는 마음으로 짐을 챙겨 친구들과 B의 집으로 향했고 문 앞에 도착하자 고소한 피자치킨 냄새가 진동을 하더군요. 배고팠던 저흰 헐레벌떡 문을 박차고 들어가 개걸스럽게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저희 모습에 B 어머니께서 놀라셨는지 엉덩이로 이름을 쓰시더군요.
아니, 대본이랑 자꾸 다르게 읽을래요?
티 났나요?
안 나겠어요? 왜 이렇게 이상한 개그를 좋아하나 몰라?
그렇게 밤 10시 정도 되었을까 저희는 놀거리를 찾다가 집에서 숨바꼭질을 하기로 했죠. 술래는 친구 C가 했었는데 평소 허당이었던 애라 시야가 좁을 것을 예상해 쉽게 찾기 힘든 안방 침대 밑으로 숨어들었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 킥킥대며 기다리는데 소리를 들어보니 절 제외한 나머지 친구들은 이미 잡힌 듯한 분위기더군요. 뿌듯함에 생각하던 찰나 갑자기 술래인 C가 외쳤습니다.
<laughs> 나만 남았네? 아싸, A 찾았다.
그것도 제가 숨어있던 방 옆방에서요. 전 C가 일부러 절 나오게 하려고 수를 쓰나 싶어 웃으며 옆방으로 달려가니 술래 C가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절 바라보더군요. 처음엔 C가 장난을 치나 싶었는데 그 친구가 떨리는 목소리로 그러더군요.
야, 너 방금까지 여기 있지 않았냐? 뭔 소리야? 나 안방 침대 밑에 숨어 있었는데?
그랬더니 C가
뻥치지 마. 내가 방금 너 여기 옷장 쪽으로 들어가는 거 똑똑히 봤는데?
그 말에 저와 친구들은 단체로 멘붕에 빠졌고 저흰 그 후로 파자마 파티에서 숨바꼭질을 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그 술래 C가 봤던 아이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친구 동생 아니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에 살고 있는 20대 여자입니다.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요. 친구 집을 가기로 해서 걔네 집 아파트 로비에 도착했던 때였어요. 근데 갑자기 방구가 나올 것 같길래 엘베를 타기 전에 끼고 타야겠다 싶어 주위를 둘러봤죠. 근데 다행히 아무도 없길래 시원하게 끼려는데 생각해보니 롱패딩을 입고 있어서 이대로 끼면 똥내가 올라올까봐 롱패딩을 위로 확 제껴놓고 시원하게 방구를 껴댔는데 글쎄 다시 뒤를 돌아보니 언제 왔는지 한 아저씨가 서 있는 겁니다. 너무 민망해서 아무렇지 않은 척 포커페이스를 유지하고 엘베를 탔죠. 그리고 재빨리 친구 집인 9층을 눌렀는데 이게 웬걸 아저씨가 버튼을 안 누르시는 거예요. 설마 친구네 옆집 아저씨였나 싶어 더욱 당황스럽고 쪽팔린 마음에 에라 모르겠다 방구를 더 껴댔답니다. 아, 또 대본 바꿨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올 2020년 총명명 채널에 공포, 드라마, 코믹, 멜로, SF 다양한 장르의 단편들이 찾아옵니다. 아라비안 나천재.
아니, 아저씨 주문 안 하실 거예요?
아, 잠시만요. 아라비안 나천재 곧 시작됩니다. Coming soon.